안녕하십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여라. 민족 최대의 명절 중추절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정말 무더웠습니다. 코로나19에 마스크를 쓰고 무더위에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셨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가을 장마가 계속해서 왔습니다. 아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모두들 힘든 여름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계절의 변화는 또다시 가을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전형적인 가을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을에 밤송이가 탐스럽게 아람을 열고 이제 밤을 떨구게 될 것입니다. 지금 사과밭에는 빨간 사과가 익어가는 곁에 빨간 고추 잠자리가 나르면서 가을의 서정을 아름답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노동하느라고 이렇게 얼굴에 많은 무사마귀도 나고 또 잡티도 생기고 해서 시술을 받아서 얼굴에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얼마나 노동을 한 대가로 좋은지 모릅니다. 육신도 많이 건강해졌고 마음도 단련되고 있습니다. 기도는 노동이다. 노동은 기도다. 기도를 많이 못해 죄송하지만 대신 노동은 많이 힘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말로만 먹고 살았던 생애를 회개하면서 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들 때에 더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몸을 쓰시기 바랍니다. 몸이 회복되면 마음도 회복됩니다. 이번 중추절은 가족들이 오붓하게 보내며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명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고아들과 시간을 내서 밥을 먹고 고기를 사주고 위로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이 지난 후에 우리 모두가 코로나19와 싸워 승리했노라, 이겼노라, 우리 모두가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